실적 개선 기대감을 반영해 넷마블에 대한 투자 의견을 buy로 상향하고 목표 주가도 56,000원으로 올립니다. 오늘의 리포트는 넷마블 높아진 Hit ratio, 게임 부문 정상화 기대입니다. 넷마블의 신작 게임 세븐나이츠 키우기가 초반 흥행에 성공하는 모습입니다. 지난 6일 출시 이후 애플 앱스토어와 구글 플레이에서 각각 매출 1위와 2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7월 출시된 신의 탑에 이어 세븐나이츠 키우기까지 연이어 흥행에 성공하며 넷마블의 영업적자 규모는 2분기 37억 원에서 3분기에는 12억 원으로 감소할 전망입니다. 넷마블은 4분기에도 다수의 신작을 출시할 예정입니다. 우선 국내에서는 나혼자만 레벨업 킹아서 아스달연대기 등을 출시할 예정입니다. 중국에서도 넷마블이 개발 리소스를 제공한 7개의 대죄와 제2의 나라가 텐센트 퍼블리싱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연이은 신작 출시로 4분기에는 영업이익 기준 흑자 전환도 가능할 전망입니다. 신작 출시에 따른 실적 개선 기대감과 주요 지분 매각에 따른 재무구조 개선 가능성 등을 반영해 넷마블의 목표 주가를 56,000원으로 상향합니다. 투자 의견 역시 기존 홀드에서 buy로 상향합니다. 4분기 출시되는 추가 신작들의 성과에 따라 게임 부문 가치의 추가적인 상승도 가능할 전망입니다. 오늘의 리서치 하이라이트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